어, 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브 유튜버 종가집TV.
뭔지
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했어요. 어, 운전해야지. 운전 똑바로. Hi, hello, bonjour, bon appétit.
뭐래? 야, 조용히.
<laughs>
딱 보니까 이거 편집해도 재미없겠다.
아, 그럼. 이렇게 하는데 아무 누가 보니 우리 팀 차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?
아무도 안 봐. 여, 여러분 여긴 시위를 합니다.
아무도 안 보지. 뭐 시위 현장입니다.
네.
이 이거에서 제가 나서가지고 어?
뭘 나왔어?
조정을 하고 중재를 하고 지역 발전에 앞장서고 국회의원을 나가고 싶어. 어?
미친 소리를 이렇게.
이제 국회의사당이면 큰일이다. <laughs> 지지각인 것 같은데 <laughs> 큰일이다.
오십삼 분에 도착.
아, 다행이다. 아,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응? 어, 귀여워.
<laughs>
귀여워. 난 더 귀엽게 할 수 있어. 귀여운 배틀
야, 이겼어. 네가 이겨.
이렇게 한번 해보자, 재미로. 귀여운 배틀. 첫 번째 기호 일 번. 캠. 아, 아우 귀여워. 아우 귀여워. 청순 가련.
<laughs>
청순 가련 너무 지쳐나 괜찮아. <laughs> 베이비 자기 여보 어디 갈까?
개판이야.
나는 좋아 어디로든가.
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베이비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.
이런 어 풍경 이런 거 한강 이런 거 시골 사람들 못 본다고 이런 거 찍어서 보여주라고.
어. <laughs> 아, 또 시골 무시해요. 도시권이라고 이렇게. 어?
<laughs> 어 우리 지방 사람들 어.
응? 음. 저도 사실 근데 지방 출신이에요. 모르셨죠?
<laughs> 안 궁금해. 안 궁금해.
리스테린이라고 했어요.
구십구 점 구 퍼센트 리스테린.